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야간에 또 잠수 나왔는데 분명히 너무 좋은 곳이거든요. 조그만 장어 한 마리 보고 어느 한 5마리 6마리 맨손으로 잡아서 보내주고, 아, 여기 없을 리가 없는데 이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잠수를 하면서 이렇게 봤더니 저 안쪽에 기다라이 넙득한 게 하나 지금 있어요. 그래서 저걸 지금 잡느냐 마느냐 지금 고민하다가 쟤는 어쩌면 딴 데로 갈 것 같아서 지금 이 밤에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요 돌 밑에 있거든요. 지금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게 없긴 한데 일단 한번 잡아 보려고요. 카메라도 설치할 데가 별로 없고요. 분명히 지금 잡을 낀데. 카메라도 여기 설치해야 되고. 아, 자세 안 나오는데. 자세 안 나와. 자, 간밤에 달밤에 이거 장어 한 마리 찾았고요. 자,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이거 잡으면 추석 선물이 되겠습니다.
입질. 입질 왔습니다, 입질. 자, 걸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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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힘 좋다. 힘 좋다, 힘 좋다. 힘 좋다. 힘 좋다. 힘 좋다. 힘 좋다. 나온다. 나온다, 나온다. 어이구, 좋다. 어이구, 좋다. 예, 역시, 역시 달인입니다. 와, 역시 달밤에 멋진 놈 환수, 멋진 놈 환수합니다. 보시오. 와, 아, 죽인다. 죽인다, 죽인다. 으쌰, 으쌰. 넣자, 넣자, 넣자. 들어가이고. 어. 우와. 우와. 우씨. 와.
잘 물었다, 잘 물었다, 잘 물었다. 기다려라, 기다려라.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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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빼자. 놀래지 말고. 에이, 놀랬지, 놀랬지, 놀랬는데. 자, 이거 빼야, 빼야, 빼야 네가 산다. 빼야 산다고. 됐어. 아야. 오씨, 또 조질 뻔했네. 자, 됐어. 자, 뺐고요. 씨, 그 사이에 한 마리 나갔던 거 아니죠? 자, 성공! 성공, 성공. 역시, 역시 있었다. 자, 삼각대 없어도 장어를 잡아냈습니다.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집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